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덟 번째 날, 오늘은 말의 힘과 그 아름다움에 관한 법구경의 말씀을 나눕니다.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부드러운 말은 향기로운 꽃과 같다. 말은 칼처럼 마음을 베기도 하지만 또한 향기로운 꽃처럼 위로와 평화를 전하기도 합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처를 치유하고 어두운 마음을 밝히며 희망의 불씨를 일으킵니다. 부드러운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가 됩니다. 오늘 하루 향기로운 말을 전하는 꽃이 되어주세요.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구독자님의 말이 꽃처럼 피어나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